정영택 목사의 쉐마 바이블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2장 49절에서 53절, 찬송은 461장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좀 무거운 찬양 같이 생각되시죠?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오늘 말씀 참 이해하기 어렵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일하시면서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 정말 정말 남다른 열정과 의지를 가지셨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전도하느니 이를 위해서 왔노라. 또 다른 마을로 가자. 그러셨습니다. 식사할 겨를도 없이 일하셨다. 나는 섬기려 하고 내 몸을 대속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 근데 오늘 말씀은 내가 땅에 불을 던지러 왔노라. 불을 던지러 왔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말씀하시기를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불이 뭘까? 자, 이 불이 붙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예수님이 받을 세례가 있다는 거예요. 이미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셨어요. 그런데 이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그게 무엇일까? 성경을 전체적으로 보고 놓고 볼 때 이것은 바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심을 예수님이 받으시는 세례, 예수님이 마시는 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언제든지 이걸 생각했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허락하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않겠느냐? 내가 이 잔을 반드시 마셔야 된다 말씀하셨습니다. 아직 십자가의 고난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에 대한 어떤 그 마음의 열정과 간절함이 주님의 마음속에 있지 않았을까? 감히 생각할 수 없습니다. 주님의 마음속에 있었던 그 불이 무엇일까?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다. 이 불이 붙었으면 좋겠다. 그 주님의 마음에 불 붙는 불, 제발 불이 붙었으면 좋겠다는 그 불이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지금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것은 무슨 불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보편적으로 생각해 볼 때 성경에서 불은 심판, 성령의 능력, 성령의 임함, 성결케 함, 시련, 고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같은 시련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우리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던지러 오신 불은 무슨 불일까? 바로 복음의 불, 구원의 불. 예, 이게 복음의 불입니다. 이를 믿는 자는 구원을 받게 해주신다는 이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고 그 일을 이루시고 그 구원의 역사가 그 불이 붙었으나 더욱더 타오르고 유지되고 확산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불은 확산되지 않습니까? 그 역사를 이루기 위해 세례의 터널을 예수님은 지나셔야 됩니다. 즉 죽음을 체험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적인 일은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얘기할 때 흔히 전도합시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전도합시다 그랬을 때 그 밑에 깔려있는 각오는 어떤 것이냐면 이 전도를 하다가 나는 죽어도 좋다. 네, 이 구원의 불을 나는 던져야 되겠다. 그런 불탐이, 불타오름이 내 속에 있어야 됩니다. 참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지만 감당하기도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던지신 불이 우리를 통해서 다시 구원의 불꽃으로, 사랑의 불꽃으로, 이 복음의 불꽃으로 타오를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 독생자 예수는 결국에는 심판하시고 구원한 그 일을 이루신데 죽음의 세례를 통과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다음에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왔는 줄 아느냐? 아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불화하게 된다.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는데 뭐 둘과 셋이, 셋과 둘이, 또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와 딸과 또 어머니와 딸과 시어머니와 며느리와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여러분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해도 요즘 우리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끔찍한 사건이, 자식을 버리죠, 죽이죠, 부모를 학대하죠, 죽이죠, 친구를 뭐 죽는 거 보고 싶어서 죽였다고. 어느 세상이 되면 이렇게 됐습니다. 온통 지금 이 세상은 불화의 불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주님은 그 세대 속에, 그 세상 속에, 그 세상 속에 바로 복음의 불을 던지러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불을 던져야 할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불이 던져졌을 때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그러면 거기 뭐가 일어납니까? 불평이 일어나겠죠. 다툼이 일어나겠죠. 싸움이 일어나겠죠. 그리고 그 불길 속에서 목숨을 잃어가는 많은 십자가를 지는 복음의 사람들이 있게 되겠죠. 오늘 말씀, 특별히 제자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때, 그리고 여러분과 제가 생각해 볼 때 아주 단호한 말씀입니다. 오늘 주님의 제자인 우리는 이러한 초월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가지고 정말 이 세상 어떤 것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그 뜨거운 그리스도의 사랑의 불길을 가지고, 그리고 그 불을 던지는 삶을 위해서, 그 불을 던지는 삶이라면 어떤 상황이라도 감수해야 한다 하는 각오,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왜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 불을 던지고 가셨습니다. 그 불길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불길을 던지며 삽시다. 어떤 상황이 오든지 어떤 문제가 있든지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를 염려하지 말고 우리도 불을 던지면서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